지덥 지난 이야기 입구에 포탑을 부셔가며 중심부로 접근해 나가는 지덥. 알고보니 운 좋게 원소가 없는 타이밍에 들어간 걸 알아차리게 된다. 그리고 역대급 본 적도 없는 극강의 아이템들을 훔치게 되는데, 역대급이야 이건. 이건 사기야. 형 아직 부수지 마.
이 금고를 부숴봐라 지금 여기 두 개.
이거 봐 그냥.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나 그만. 나 이거 너무 흥분하기 싫거든. 나 사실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을까봐. 근데 지금 주체가 안 돼. 나 목이 떨려 지금.
오, 으악! 오, 쉣! 으악!
그거 끝이 아니야.
<laughs> 우와!
내려봐. 내려봐.
오, 우와!
내려봐.
테크소총 우월이다.
테크 소총 우월 145%.
우와, 미쳤네 진짜. 일단 챙겨.
일단 챙겨.
나 꽉 찼다. 큰일 났다. 씨. 이러니까 씨 우리 집이 그렇게 털리지 씨.
이제 우리도 그럴만한 힘이 갖춰졌어. 미쳤어.
와, 저 옆에 금고 두 개 더 있다고!
아니 형, 물속에 4개인가 더 있어. 진짜 원래 같으면 소리 지르고 하는데 꽥꽥 지르고 이럴까봐 진짜 자제한 거야 나 지금. 아, 그 이번에 형이 갔다 와라. 오케이, 갔다 올게.
더 가져와, 더!
갑니다. 가요. 나 오랜만에 이렇게 행복한 감정 느껴봐.
와, 이거 원소 몇 개야 이거 지금 3,400개 있어.
형, 로켓 런처 탄환도 823개가 있었네? 와, 진공구역 이거
문틀 봐, 천장 문틀.
천장문틀 거의 200개야.
지금 진공구역 내가 하나 또 들고 있어.
물속에 살아야 되나 이거? 자, 이제 바로 가시면 됩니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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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개로.
빨개로 이동.
이동!
어우씨, 우리 집 바닥 쪽에 그냥 포탑 싹 깔아야 되나 또? 인벤 있나요? 없다. 일단. 오, 인벤 있어.
어허.
그만 가요. 그만 가요. 아니 근데 이거 형, 내 생각에는 이거 딱 우리가 오는 타이밍에 끊긴 것 같은데? 발전기가?
그러니까 원래 발전기가 계속 돼 있더만, 그지? 발전기 빛은 여기서 나오는데 발전기가 안 보여.
아니 원소도 이렇게 많은데 왜 안 돌려나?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아니 아까 분명히 쌌잖아 우리 여기 올 때. 오, 데미지 든다. 1700.
오, 포탑 소리.
오, 쏜다.
맞아, 포탑이야. 아, 근데 그건 안쪽에 있는 거였어. 안쪽이야, 완전 더 안쪽에 있을 거야 또.
더. 아, 그래? 더 안쪽에 또 있어?
응.
자, 일단 이거 깝니다, 금고.
얍.
핫!
나왔다. 소리 나왔다 또.
<laughs>
죽는 소리 나왔다. 죽는 소리.
더한 놈이 있네 여기.
더 한노? 아, 더 했다고 하다 못해?
어? 이건 뭐지?
응?
235 맥.
에? 맥?
<laughs> 그리고
와, 내가 그렇게 원했는데 맥 좋은 것 좀 먹었으면 좋겠다. 씨.
어?
그런 거 안 나오나?
어? 우월 스테고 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350이야 뭐.
야, 도면은 없냐?
아, 755 샷건 또 있어.
아?
235. 우리 맥 렙 몇이야? 61짜리.
풋내기야. 근데 레벨이 4배 차이야.
와, 그걸로 부수면은 씨, 이제 미쳤네 진짜.
대환장 파티지. 아, 갑바 다행히 안 무거워서 내가 챙기고 있거든 일단. 아, 나 하나 입을게 이거 그냥 갑바. 아씨 뭐야.
입어?
아, 13짜리 입어야겠다 이거.
와, 이 정도면 테크로 집 만들겠다. <laughs>
이제 테크스통 있잖아. 그냥 막 쓰다 버려야 되겠다 이건.
대충 그래도 정리해놨어.
내가 아이템 봤으니까 형이 또 <laughs> 넘어가. 이거 구경 좀 해봐. <gasps>
아, 잠깐만. 일단 보는 거보다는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더 좋은 게 있을까봐. 나 넘어왔어, 가.
형.
어.
우월 방탄? 우리가 먹은 거 초보자. 그냥 버리고 다녀 이제.
런 뛸 때 그냥 <laughs> 사용한다, 무조건.
넌 뛰다가 내구도 달았다 그냥 버려. 아유, 말이 안 나오네 이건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냠냠.
강강. 내가 이거 전초 안 깔았으면 그냥 아유 전초부터 깔자.
전초 깔아, 빨리 전초.
역시.
빠른 판단.
부수기 시작합니다.
어이, 잠깐, 발전기가 어디 쪽에 있는 거지?
아니야 형, 이제 보니까 동굴 이게 끝이야.
어.
그냥 원소 다 단 거야.
어? 그러네?
그냥 원소 다 단 게 맞았어 그 타이밍에.
잠깐만. 그런 거 같은데 진짜 빛이 안 보이네?
우리 몇 년째 운 다 썼다 여기다가. 씨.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난 안 썼어, 아직. 더 할 거야.
맞아, 우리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거야. 와, 근데 이렇게 좁은 동굴에 잘도 살았다. 아니 얘네 본진이 여기가 아닌가?
입구가 없다고 더?
어, 없어. 나 여기 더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 여기로? 근데 막혀있어.
어, 그러네? 진짜네? 야, 이건 동굴 데미지 판정이 안 나온다.
그니까 물속은 그런가 봐. 라스트 48 남았네 피.
간다!
가자!
쏟아졌어?
인벤 없어. C4 할까? 핫. 오, 뭐야, 가운데 거 부서졌는데 인벤 없네?
가시죠.
하. 인벤 없네 이것도? 라스트 가자! 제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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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요.
오, 있다, 있다, 있다요.
자, 까봅니다. 핫!
소리? 하? 어?
와.
쓰레기야?
오.
오, 우와?
오.
응, 응.
와, 홀리, 홀리.
오?
와, 이것도 뭐야?
오, 오, 홀리, 오!
봐봐. 테크 갑바 585. 이거 엄청 많고, 그리고 테크 렉스 안장 암호 180짜리. 테크 소총 엄청 많고. 뭐야 이거.
너, 산소, 산소, 산소.
산소, 산소. 나 스쿠버 장비 있어 저기.
와, 탑해져라, 안장, 아우, 야.
나 스쿠버 입고 왔어. 스쿠버를 송신기에 넣길 잘했군. 와, 부루도 개 많네? 와, 순간이동기 또 이렇게 많아? Tech force field 2개. 테크 머리보호구랑 이게 남은 게 다 여기 있었구나.
와.
세트가 되겠다, 그지?
와, 테크검도 우월이네, 이거? 145%? 와, 뭐야, 타페제라 테크 한 장도 두 개나 있었네? 우월 스테고 또 있고, UT, 눈올빼미, 그리핀, 락드, 프테라는 뭐 그냥 챙기고, 방탄이랑 다 챙겨.
히히. 와, C4 882마리야?
와, 이거 이제 어떻게 감당하지?
얘도 챙기고, 얘도.
<laughs> 그놈이까지 활용해야겠네, 이제 끌 때. 와, 테크 신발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근데 집치고는 왜 이렇게 뭐가 없어?
와, 뭐가 없어? 아, 형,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야.
그런가?
<laughs> 우리가 더 없어. 왜 공룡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것만 옮기면 이제 진짜 끝이야.
아, 뭐야, 얼마나 더 줘?
죄송합니다. 갔다 오세요. 혹시 빠뜨린 거 있나 봐야겠다. 와, 테크토대 개 많다 진짜. 천장이다. 당적비기 뒤졌다. YZC 대졌다니 이제. 아니 근데 형, 내 생각에는 얘네 걔네 중 하나 같아. 아이스케이브 걔 선부 YZC 걔네 아니면 셸리즈 아니면 그 둘 중 하나일 가능성도 나 좀 있다고 봐. 이게 규모가 말이 안 돼 이건 진짜. 여기에 뭐 하나도 없잖아. 공업용 화로며 뭐 제작기며 분명히 어디 사는 대형 부족이야.
음.
어쨌든 걔네 중 하나인데 제네시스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약간 베이스 같은 느낌인 거야 여기가. 근데 깜빡한 거야. 아 맞다, 제네시스 안 간지 오래됐네? 이러고 깜빡한 거야 아예 그냥. 그리고 방치한 거지. 그니까 원소가 계속 다는데도 그냥 놔둔 거야. 신경 안 쓰고. 자기네 본거지가 더 중요하니까. 그러다가 원소 깜빡한 게 지금 하필 오늘 탁 된 거야 타이밍이. 우리가 올 때만 해도 포탑 쌌어 분명히.
아까 쌌어. 어디 털러 갈 때 쓸 수 있는 갑바, 뭐 순간이동 깔 거, 공룡 이런 것만 놔둔 거 같은 느낌인 거라는 거지. 런처, 총알 막 이런 것만 있잖아.
맞아. 맞아.
금고
어쨌든 얘네 보급로를 확 차단시켰네 우리가.
엄청 차단시킨 거야. <laughs>
거의 우리 이순신 장군님급이네. 오늘 XB 안 털길 잘했네. 안 그랬으면 우리 XB 털고 아 오늘은 이걸로 됐다 그만하자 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얘네는 어 맞다 원소 깜빡했다고 발전기 원소 채우고. 우리가 꼭 이렇게 턴날 털렸거든 다음날.
잘 간수하자 이번엔.
이번에 진짜 잘 간수하자.